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셨어요? <laughs> 네, 시간이 참 어찌 이렇게 번쩍번쩍 가는지 네, 참 음, 많이 느낍니다. 음, 우리 그 구호체육관 앞쪽으로 이렇게 그 노천극장 벽 쪽으로 해서 그 철쭉이 엄청 아름다웠었는데 벌써 어느 날 싹 지었잖아요, 또. 아, 그래서 참, 음, 그걸 보고, 어, 싱싱하니 막 파릇파릇 올라오는데 그걸 보니까 아, 어느새 꽃은 다 지고 그래서 아, 내가 참 정신없이 살았구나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음, 잠시 멈춰서서, 예, 지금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예, 바라봐야 하는데 여러 가지 바쁘다는 이유로 그런 아름다움과 또 삶의 의미를 놓치고 살 때가 많이 있다 하는 생각을 예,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 삶의 큰 고비를 넘기고 나서 이 과거처럼 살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늘 다짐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요즘 이렇게 살다 보니까 과거의 삶의 패턴으로 또 슬금슬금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뭔가 한번 또 점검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스스로, 어, 해봤습니다. 음, 과거에 살던 패턴이 결코, 어, 뭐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음, 개인적인 큰 시련이 예, 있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생각을, 에, 하고 있고 패턴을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 똑같은 삶을 살더라도 내가 내 주도적인 삶을 사느냐 아니면, 에, 끌려다니면서 수동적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에, 영원히 정말 다른 결과가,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비대칭적인 태도나 심법도, 어, 내가 내 주도적인 삶을 살 때에, 에, 가능해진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에, 오늘은 비대칭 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비대칭이라는 말은 이 대칭이 깨진 상태죠. 균형이 깨진 상태입니다. 어떤 기준점이나 중심선을 기준으로 양쪽이 서로 같지 않거나 균형이 맞지 않고 안쪽으로 기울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 상태에 이제 심법이 붙으면은 어떤 팽팽한 긴장 상태가 해제된 그런 심법과 마음가짐, 또 기울어진 상태가 오히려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심법과 마음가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 마치 그 패션에서 좀 헐렁한 듯 보이고 이렇게 그, 그런 스타일의 옷에서 오히려 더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루즈핏 같은, 에, 그런 모습이, 에, 이런 어떤 기울어진 비대칭적인, 에, 그런, 음, 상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눈에는 눈, 음, 이에는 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었을 때 그만큼, 음, 똑같이 되갚아 준다는 뜻이죠. 받은 만큼 돌려준다. 어, 너도 똑같이 당해봐라 하는 이 동의 보복의 원칙을 나타낼 때, 예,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이 말을 쓰고 있습니다. 지극히, 예, 보통 사람들의 언어죠. 그리고 일반 범부들의, 예, 마음입니다. 이 표현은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정에서, 어, 유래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남의 눈을 다치게 하면 그의 눈도 다치게 해야 한다 하는 조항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구약 성경에도, 에, 출애굽기, 레위기, 또 신명기 이 속에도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예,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음, 누가 누구를 죽이고 그 내용이 참 많은 연결고리가 많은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누가 누구를 죽인 내용이, 예, 많이 나오는 걸 보고 참 의외라고 그 당시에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나중에 그 문화적 배경을 알고 나서 그러한 부족 간의 전쟁이나 또 땅의 쟁취 이런 것들이 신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어, 심판의 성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음, 노아의 홍수는 폭력과 부패가 심할 때 이루어졌고, 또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이 부도덕과 폭력이 심할 때 일어나고, 또 가나안 정복은 죄악이 심해졌을 때에 일어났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에 의한 대규모 파괴와 멸망 사건이면서 주로 집단에게 이루어졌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파괴가 철저하게 대칭적으로 일어났지만 유독, 어, 노아의 가족이나 롯 가족에게는, 그런 의인들에게는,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어, 비대칭적인 보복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 salvation, 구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신약성경에서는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쪽 뺨을 돌려대라, 돌려줘라. 아, 그렇게 용서와 관용의 가치를 강조하면서 비대칭적인 태도와 심법이 널리 확산되었습니다. 아, 구약의 마지막 기록이 비씨 사백 년경이고 또 신약의 첫 기록이 에이디 사십오 년경, 그러니까 신약과 구약 사이가 사백오십 년에서 오백 년 사이가 됩니다. 그 정도 간격을 두고 있어요. 이 오백 년 사이에 교회는 이 선택적 구원에서 보편적인 구원으로 확대가 됐고, 또 대칭적인 구도에서 비대칭적인 구도로 신앙적인 깊이가 커지게 되었습니다. 신의 영역이 더 확대가 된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생존해 계실 때에 음, 한 제자가 어떤 사람한테 봉변을 당해서 분을 이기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오늘 봉독하신 것처럼 네가 갚을 차에, 차례에 참아버리라. 그래야 그 업이 쉬어진다. 네가 지금 갚고 보면은 저 사람이 또다시 갚을 것이 아니냐. 그러면 서로 갚기를 쉬지 아니하면 그 상극의 업이 끊일 날이 없게 되는데 네가 갚을 차에 참아버려야 그 업이 거기서 끝난다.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대종사님께서 네가 갚을 차례에 참아버리라, 이 말씀도 어, 사실은 보통 인간의 영역을 벗어난 말씀입니다. 중생이나 범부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봉변을 당하고 분을 이기지 못해서 화가 끓어오르고 있는 제자를 깊이 공감은 못해줄 망정, 야, 네가 갚을 차례에 참아버려라. 그래야 업이 쉬어진다 하는 이 말씀은 우리 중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음, 손해를 보고 살아라. 손해를 보고 살아라. 네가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어, 참고 이겨내라. 넘어가라 하는 말씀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삼세 인과를 꿰뚫는 통찰이 아니고서는 일반 범부들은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종사님의 이 말씀도 부처와 보살의 영역에 해당되는 비대칭적인 태도이고 심법의 말씀이고 가르침이십니다.
이처럼 비대칭적인 태도나 심법을 갖기 위해서는 스승에 대한 철저한 믿음이 전제되어야 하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원리를 알기 위해서는 성리리 공부를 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성리를 알면 주는 자가 받는 자가 되고 받는 자가 주는 자가 된다 하는 이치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의 눈을 떠야, 그리고 인품이 익어가는 어른이 되어야 비대칭적인 태도나 심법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경지가 되면 손해를 보더라도 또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어, 기꺼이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견뎌내야 비로소 어른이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아침 일곱 시경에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 도로에서 이 승용차끼리 접촉사고가 있었습니다. 젊은 애기 엄마가 이 고열이 나는 애기를 차에 태우고 급히 병원 응급실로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차선을 바꾸는 과정에서 옆차와 접촉사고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자 둘이 차에서 내렸는데 이 가해 차량의 여성 운전자, 이 애기 엄마가 운전석에 내렸는데 막 손을 덜덜덜덜 떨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피해 차량의 운전자 홍영숙 씨가 내려서 그 덜덜덜 떨고 있는 그 애기 엄마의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홍영숙 씨는 이 어찌된 일이냐 하고 물으니까 애기 엄마가 애기가 많이 아파서 지금 응급실 가고 있는 중인데 제가 옆차를 못 봤습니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홍영숙 씨 눈에 운전자의 그 덜덜 떠는 그 모습에 자신의 딸과 손녀 모습이 오버랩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애기 엄마를 가서 꼭 안아주면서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다독여서 진정을 시켜주고 병원에 가도록 했습니다. 이 와이프한테 이 얘기를 들은 젊은 애기 아빠 김민걸 씨가 아, 그 내용을 듣고 이 차량 블랙박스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그 천사 같은 홍영숙 씨가 그 벌벌 떨고 있는 자신의 아내를 이렇게 다독여주고 꼭 안아주는 그 모습이 이 블랙박스에 그대로 찍혀 있는 것을 보고 너무나 감동해서 그 사연을 유튜브에 올렸더라고요. 자신이 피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오히려 상대방을 위로하고 꼭 안아준 그 비대칭적인 태도와 그 심법은 저는 너무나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봤기 때문에 제가 메모를 해놨었습니다.
저는 그 영숙 씨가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행복하고 또 가정에 큰 복이 굴러왔으면 좋겠다 하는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신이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서 어머니를 만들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따뜻한 품은 놀라고 긴장되고 벌벌 떠는 그 마음을 진정시키고 평화롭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엄마의 마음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자의 마음이고 보살의 마음인 것입니다. 또 서울 지하철 당산역에서 이 난동을 부리는 이 취객을 경찰 두 명이 제압하느라고 정말 애쓰고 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음, 그 취객을 향해서 공무집행 방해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항조를 몇 번을 하면서 제압을 하려고 해도 제압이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에, 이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이 상황을 옆에 지켜보고 있던 그 이름 모를 한 청년이 취객한테 다가가서 그만하라고 말리면서 그 사람을 가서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거칠게 저항하던 취객이 이 잠시 후에 그 청년의 어깨에 얼굴을 기대고 진정하는 모습을 또 다른 시민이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저도 그 내용을 보면서 너무나 감동적이어서 메모를 해놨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 사태를 해결하는 건 역시 비대칭적인 태도와 심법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아마도 우리들 이 속세에 숨어 사는 도인이거나 뭐 신선이 아닐까, 또 어, 살아계신 하느님과 같은 분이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숨어있는 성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청년이 너무나 고맙고 거룩해서 이분의 미래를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이 더 많아져야 우리가 사는 세상이 더 훈훈해지는 것입니다. 그 세 번째, 저는 이 사례는 저의 사례인데요. 넣을까 말까 사실은 좀 사심, 사심이 들었습니다. 예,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 내용을 여기에 넣는 것이 타당한가 제가 몇 번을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은 그런 비대칭적인 태도와 심법을 너는 어떻게 살고 있냐 이렇게 물었을 때 부끄럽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살고 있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건 내가 그냥 염치불구하고 뻔뻔하지만 내 사례를 넣자 해서 넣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할 것을 말하기보다는 내가 그동안 한 것을 말한다 라고 하는 생활 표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끄럽지만 저의 <laughs> 외형을 이어 넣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넣습니다. 여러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육 년 칠월에 둘째 주 토요일에 대아리 저수지 아래 그 하천에 그 물이 제법 센 그 하천이 있어요. 그 사고가 좀 종종 난다고 그래요. 거기에 모현 테니스 클럽에서 야유회를 갔었습니다. 매년 칠월 둘째 주에 야유회를 갑니다. 그 당시에 그 하천에는 천 명 이상, 거의 이천 명에 가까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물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변에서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려요. 저는 그 상류 쪽에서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그 소리를 듣고 이제 좀 두리번두리번 상황을 봤었습니다. 뒤늦게 봤는데 저쪽 하천에 이 빨간 줄 쳐놓고 들어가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하는 깊은 쪽에 에, 그쪽으로 어 이제 상황을 못 봤지만 이렇게 튜브 탄 여성이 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니까 이렇게 젓다가 아마 이렇게 휙 감, 이 튜브에서 떨어지면서 이제 물에 감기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마지막에 그 물에 잠기는 이 손만을 저는 멀리서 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람이 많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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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만 하지 정말 뛰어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아, 이 너무 멀다, 아, 이 생각을 했지만 이미 몸이 먼저 반응을 해서 그 오십 미터가 넘는 그 거리를 헤엄쳐 갔습니다. 그리고 이미 물속에 가라앉은 보이지 않는 여성을 잠수해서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끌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에 계곡에서 이쪽에 언덕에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쪽에 놀고 이쪽은 산과 언덕이기 때문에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그쪽으로 급하게 건져서 이쪽으로 끌고 올라가서 거기에서 심폐소생술과 인공호흡을 통해서 그 여성을 살려냈습니다. 살려놓고 보니까 아기가 두 살, 네 살, 이 두 딸을 가진 삼십 대 여성이었습니다. 울진에 살고 있는데 시어머님 생신을 맞이해서 물놀이를 왔다가 그런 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일을 계기로 그 집 가족들이 십 년 동안 일 년에 명절 두 차례 저희 집을 찾아와서 서로 저도 선물을 드리고 그 집도 선물을 하고 십 년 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십 년 해서 제가 이제 그만해라 하고 어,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 나비 효과가 어디서 났냐면 저는 모현 테니스클럽에서 났어요. 테니스를 치다 보면은 이 꼭 나인 시비가 벌어지게 <laughs> 마련입니다. 중요할 때 인이냐 아웃이냐에 따라서 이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나름대로 인이다 아웃이다 하는 주장을 하게 되고, 어, 때로는 양보를 못해서 큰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저희 모현클럽에서, 어, 제가 아웃이라고 하면은, 음, 사람들이 아웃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아웃 그런데 저쪽에서 어, 그 인 같은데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야이 양교무님이 아웃이라고 하면 아웃이지, 양교무님 같은 분이 거짓말 하시겠냐 그러면서 그냥 바로 제 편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어, 이 성적이 월등히 좋아가지고 <laughs> 전라북도 은배에 등록이 됐고 대회 때마다 이 쌀과 운동화 이 많은 선물을 저는 받았었습니다. 저는 그 여성과 일승일면식도 없는 사이지만 그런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과감히 뛰어든 저의 그런 무모한 행동이 저희 클럽 회원들과 형님들은 저를 더 귀하게 아껴주셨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비대칭적인 태도와 심법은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고 정서적으로 풍요로워야 나올 수가 있는 것들입니다. 사월 대각의 달과 오월 가정의 달을 보내는 우리들이 중생의 눈에서 부처의 눈으로, 또 범부의 눈에서 성자의 눈으로, 그리고 따뜻한 엄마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본다면 현실적으로 손해를 보는 듯해도 진리적으로는 반드시 큰 이익이 되고 음주와 음덕이 가득해지고 무엇보다도 자신 스스로 이 뿌듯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저의 삶에서 이 비대칭이 어쩌면 가장 아름답고 또 가장 안정적인 상태가 되어지기를 염원하고 그런 기회가 자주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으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